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죄인들은 본능적으로 누군가를 붙잡고 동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모임을 결성하는 겁니다. 각종 계를 만들고 단체에 소속되려고 하는 겁니다. 술 한 잔과 추억을 마시면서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 동행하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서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세상 모임이 불편합니다. 과 즐거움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은혜의 복음을 거절하는 절대 다수의 인류, 로마 가톨릭, 이슬람, 불교, 통일교, 신천지, 장길자, 남호랭교, 비성경적인 개신교, 무신론자들, 불가지론자들, 자기 힘을 믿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70억에 가까운 인류가 손에 손을 잡고 동행하고 있는 겁니다. 보라, 민족들은 통 속의 한 방울 물 같고 또 저울의 작은 티끌같이 여겨지느니라. 진실로 낮은 자들도 헛것이요 높은 자들도 거짓이니 그들을 저울에 달면 모두 합쳐도 헛것보다 가볍도다. 그들이 이 땅에서 무슨 권력을 가졌고 돈을 가졌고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한번 보세요. 불쌍한 헛것이에요. 좀. 사람과의 동행은 잠시 잠깐입니다. 때가 되면 다 변질되고 떠나는 것입니다. 이 공허함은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만나야 채워지는 겁니다. 참되고 영원한 동행은 예수님과의 동행입니다. 그분 앞에 모든 민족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 민족들이 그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곧 헛것보다 못하게 여겨지니라. 그 사람은 통 속의 한 방울 물과 같은 겁니다. 자기가 의미를 부여해도 소용없어요. 헛것보다 가벼운 존재입니다. 이 말씀에 대항하는 인본주의 학자들, 비성경적인 목사들, 돈이나 권력이 좀 있다고 폼 잡는 자들은 두 손 들고 이 말에 반대하겠죠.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한 곳에 모아서 불못에 던지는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 겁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사람들은 신의 장막을 벗어나는 즉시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는 겁니다. 죽는 것은 정해진 순서가 없습니다. 사람은 언제 영원한 저주의 장소에 갈 것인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달빛 아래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지금도 성령께서 모든 사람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지옥에서 구원받으라고. 그러나 고집쟁이 죄인들은 거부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영이 살아나야만 혼의 무게를 그때부터 가지는 겁니다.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는 거예요. 그때서야 무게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미 있는 이름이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그전에는 헛것이에요.